안녕하세요, 헌서유 TV입니다. 오늘은 고모가 저 팩을 선물로 줬거든요. 시작하겠습니다. 오, 팩 12팩이래요, 고모 말로.
맞아요.
근데 이거 왠지 안 나올 것 같아요.
대박.
오! 서비스로 모두 주셨어요. 오, 여기가 여는 곳이네요.
대박, 대박, 대박.
괜찮습니다. 여기
우와.
오!
우와.
와, thank you로 고맙게 주셨습니다. 대박이다.
대박.
카드가 들어있고, 오! 아, 이거 볼펜까지 주셨어요.
나한테 줘.
포켓몬 볼펜.
내가
소희한테 맡겨놨습니다. 한번 일단 하나부터 뜯어볼게요.
저기에다 놔.
일단 여기부터 뜯어볼게요. 이 니자몬인가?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가위로?
카드 있으면 카드 사도 돼요.
우와. 우와.
오빠 카드.
우와, 이거 몇이야? 오랜만에 보는 팩인데? 우와. 몇 가지 종류야. 종류별로 짜낼게요. 하고
읽어줘야 된다.
조금씩 더 이렇게 열려있는 것은 한 장씩 공개할게요. 오, 뭐 있습니다. 코파스 나와. 엔티골 나와. 꿀치마 나와. 대검창로 좋았어. 오! 앱솔! 와, 앱솔 하나 한 장. 다음 팩 갑니다.
앱솔 그냥 주자.
제 동생이 있을 거예요, 아마도. 뭐 있어요? 나무령 나와. 또 노다꾼 나와. 식스테일 나와. 오플 팔러데이. 예, 괜찮습니다.
우리 시스터를 가져도 돼?
가져. 서유 가져야죠. 팔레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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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뽑았습니다. 아, 근데 요즘 별로 재미없네. 안 좋은 것들만 나와. 아, 그래도 엄청 좋은 거긴 하네.
나한테 줄 게 있는 거는 일반 카드는 나한테 다 줘, 알겠지?
여기서 한 번에 갑니다.
일반 카드는
딱! 아깝습니다.
일반 카드는 나한테 다 줘.
나중에.
알겠지? 다.
아직 팩은 남았어. 예, 다음. 이거는 뭐야? 이 카드 수수께끼 카드가 한 장씩 들어있네요. 이거 세 팩이에요. 한 번씩 수수께끼 카드가 있어요. 한 장씩. 근데 여기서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좋았던 거예요. 아, 네. 너무 봤습니다. 아, 수수께끼 카드 참나. 얘 팩 끝입니다. 시작합니다. 벤티나 나와. 반장 나와. 이브이 나와. 엔툴레 고치 나와.
이불 나왔다.
눈반장 이즈 나와. 만테이 나와. 이브이 나와. 플라이드 나와. 구석의 세이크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늑장이까지 나와. 우와, 좋은 게 별로 안 나왔습니다. 우와, 나 엔테이 나왔는데 못 봤어. 엔테이 좀 받아야지. 아, 이제 마지막 팩인데. 아, 아니네. 퓨전 아치랑 또 스타보즈. 여기서 아르세우스 뽑잖아요. 마지막 퓨전 아치까지. 아, 아니, 이거. 마지막 퓨전 아치. 이소리기 생각하지 마세요. 신경 안 써도 되는 소리입니다. 아, 시작합니다. 미끄러면 나와. 꼬마돌 나와. 오, 뭐야. 또 있습니다. 엔테골 나와. 고치고 나와. 우와! 우와! 뷰!
와!
다이맥스 퓨전 나왔어.
손에서도 나왔잖아.
또 나와. 너 나와. 나와.
할머니
나와. 오! 테오키스. 얘는 신기하게 퓨전 1기 연격이 3개 있어요. 하고 빼고요. 빼고 빼고 얘 일격 퓨전, 얘는 퓨전이에요. 가라르사는 갖고 있어요. 우와. 그리고 여기 보너스 타임이 있으니까 여기서 아르세우스 뽑잖아요. 대박 만들어. 여기서 아르세우스 슈퍼레오 C
알아서 아빠 그러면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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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손이야.
여기 있습니다.
내가 파워줄게.
아까 뭐 있었습니다. 시작합니다. 골바람 나와, 기억이 기기어를 나와, 슬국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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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안 말해도 돼.
오, 뭐 있습니다. 따! 우와, 대박! 쉐미 슈퍼레오 떴습니다. 와, 이거 비밀. 흰고리 나와. 한 번에 까겠습니다. 따! 삐롱! 잠깐 까겠습니다. 어? 여기서 쉐미 뽑았으니까 아직 남았습니다. 와, 여기서는 이 포켓몬 뭐지?
종고둥 나와라.
서비스가 도착했어. 서비스예요. 서비스 팩. 지금까지 12팩은 끝났는데 서비스 팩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장이 있습니다. 이거는 한 번에 다 개봉할게요. 이거 갖고 싶은 팩이다. 갖고 싶은 박스.
오빠 잠깐 갖고 있어봐. 알지?
이건 서울 네이처. 와. 아, 놀랐네. 여기 광고 카드가 한 장 있습니다. 광고 카드 왠지 맞죠? 아, 여기서 EX가 나오면 이렇게 오, 피카츄 이것도 갖고 싶었던 테라스탈 피카츄. 추추추 피카피카츄.
와, 뭐 뜯겨지지? 어? 내 포켓몬 카드 팩 갖고 와. 카드가. 아니, 이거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확장팩. 좋아하는 확장팩. 여기서 뭐 있습니다.
너,
떴어.
한 번만 봐봐.
마지막! 이거에서 저 자마젠타 SR 뜨면 좋겠어요.
다시 한 번 봐봐.
어허.
한 번 봐봐.
안 돼!
알았어.
아니, 유튜버 찍는 사람들이 말이야. 이제 팩은 끝났습니다. 시작합니다. 플라즈리 로벤 나와. 아, 여기 이제. 이건 이렇게 나와. 이제 또 나와. 성광. 성광 나와. 지우부 나와. 얘 나와. 너 나와. 능력구슬 나와. 오, 얘는 괜찮은데. 닥터준화 나와. 네, 실로 나와.
어, 나와.
못 떴다. 박별이 따! 제로트 떴습니다. 제로트 내 맘에 안 들긴 한데, 그래도, 나와, 너도 나오고, 너도 나오고, 170짜리 괜찮네. 따! 이라이오 떴어. 별이짱, 별이짱, 길코모스 나와.
우와, 대박.
떴습니다. 따! 이렇게 좀 200.
뮤 떴어, 뮤.
카드에 비었습니다. 네, 얘가 떴어요. 아, 근데 카드에 비었어요. 한 번에 까겠습니다. 따! 뭐 있습니다. 이거 처음 보는 겁니다. 에네. 멋있죠? 우와. 오늘 저 진짜 만족했어요. 진짜 만족했어요. 그럼 이거 손 안 비게 조심하세요. 안녕, 은서.